야, 헌신아!
화이팅!
아, 이게 천칠백 명이 이 소리예요? 다섯! 하나! 출발!
너무 빨라요. 하늘이 잘 따라오나? 네. 뒤에 바짝 갈게요. 떨어지면 말어. 사 분 십오 초요. 좀, 좀 낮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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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낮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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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뛸 것 같어.
자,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사 분 오 초! 너무 빠르다니까. 좀 낮춰봐. 훈련을 안 해가지고.
테이핑 삼땡이 테이핑 해주고 있습니다. 하늘 테이핑 해갖고 십 킬로미터 단체전 또 좋은 기록으로 완주하기 바랍니다. 이하늘 화이팅!
심박수 백칠십사, 평균 페이스 사 분 구 초.
랩 일, 사 분 팔 초.
어, 빨라. 인정. 짜증나.
심박수 백사십오. 평균 페이스 사 분 구 초.
아유, 이거 너무 무거워요. 살짝 붙어봐. 그냥 뒤로 와.
랩 이, 사 분 십오 초.
빨라. 사 분 십일 초야. 이리 와. 뒤로 가도 돼. 오버페이스만 하늘이 못 따라오면 꽝이야. 오히려 쟤만 저짝 전주만 나중에 떨어뜨리면 되는데 뭐. 어이, 뭐야.
심박수 백육십이. 평균 페이스 사 분 십일 초.
성일이, 하늘이 어때요? 하늘이 괜찮지? 잘 따라오고 있어요. 너무 빨라, 근데 지금.
오, 경쟁에다가 괜히 오버페이스 하면 완전히 다 망하는 거야.
네, 맞아요.
저 짝은 우리가 이길 수 있으니까 너무 땡길 거 없어. 성일이 하, 저 하늘이 붙어줘. 네. 저 잘 페이스 좀. 이게 살짝 오르막이야 지금. 하늘이 멋지다. 네. 어, 화이팅!
평균 페이스 사 분 십이 초. 심박수 백오십이. 랩 삼, 사 분 십삼 초.
하늘이 좋다.
평균 페이스 사 분 십이 초. 심박수 백오십팔.
뭐야? 더, 더, 더.
랩 사, 사 분 십사 초.
아, 무시해, 무시해.
평균 페이스 사 분 십삼 초. 심박수 백육십칠. 평균 페이스 사 분 십오 초.
하늘아, 붙어봐.
심박수 백칠십이.
화이팅! 아직 하늘이 좀 챙겨야 돼.
지금 삼 등이에요.
랩 오.
그래?
사 분 이십칠 초.
하늘이가 한 이십 미터, 십오 미터 떨어졌어, 지금. 어?
뒤에 오나 봐줘요. 다른 팀.
뒤에? 아직 멀어, 뒤팀은.
수마크, 천안사랑.
어? 천아, 그 뒤에, 뒤에 있긴 있어. 어, 좋았어. 따라왔어. 좋았어, 다 붙었어. 자, 마지막 힘내보자. 사 킬로미터.
랩 육, 사 분 육 초.
호흡하고, 호흡하고. 아. 좋다. 하늘이 좋아. 좋아, 하늘이 멋지게 찍어줘야지. 좋아, 좋아, 좋아. 은영씨 앞으로 나오지 마. 하늘이 뒤로 와. 떨어지지 마, 봐. 호흡해, 호흡. 회복, 회복, 회복. 회복. 뒤에. 우리야. 자, 요 페이스만 지켜봐.
평균 페이스 사 분 십삼 초. 심박수 백육십사.
좋아. 뒤에. 오 미터 뒤에 있어. 지금 호흡해서 회복해야 돼, 회복. 지금 회복해.
회복, 회복.
좋아, 페이스 좋고. 자, 삼 킬로미터. 빨라. 자, 요 페이스 지켜봐.
너무 빨라요.
어, 페이스 지켜봐.
랩 칠, 사 분 십삼 초.
바로 오 미터 뒤에 있다.
평균 페이스 사 분 십사 초. 심박수 백육십구.
최강 오튼!
화이팅!
좋아, 좋아! 다 힘든 게, 우리만 힘든 게 아니야. 똑같이 다 힘들어. 자, 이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 인터벌이라고 생각해.
심박수 백육십삼. 평균 페이스 사 분 십사 초. 랩 팔, 사 분 십육 초.
아, 하늘이 좋다! 뒤에 바로 왔어.
몇 미터 차이 나요?
오 미터. 아, 저, 일 킬로미터 인터벌이야, 인터벌.
평균 페이스 사 분 십사 초.
사 분 십사 초.
심박수 백칠십이.
자, 일 킬로미터만 힘내자. 어, 유지, 유지. 어, 하늘이 멋있어. 가자. 야. 뒤에서 따라왔다. 붙어, 조금만 붙어, 좀만 붙어. 일 킬로미터. 인터벌. 붙어, 붙어, 다 왔다, 뒤에.
랩 구. 사 분 이십사 초.
하늘이 치고 나와.
평균 페이스 사 분 십오 초. 심박수 백육십삼.
하늘이 치고 나와. 붙어. 붙어봐. 붙어, 붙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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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터벌 사백. 씨. 더!
자, 힘차게 달려 십 킬로미터 많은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 킬로미터 화이팅! 자, 십 킬로미터 화이팅! 힘내세요! 다 힘내세요! 자, 들어올 때는 카메라 보고 손 한번 들어주세요.
붙어, 붙어. 좋다. 멋지다. 멋져, 멋져.
단체전 삼 위, 단체전 삼 위 들어간 천안사랑마라톤 단체전 삼 위 천안. 자, 네 명이 후 단체전 사 위 들어가면 사 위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멋져요, 천안사랑. 야, 엎치락 뒤치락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천안사랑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아, 멋지세요. 예, 예. 야, 야, 하늘이 최고다. 화이팅! 뭔데?
화이팅!
자, 먼저 오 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스마클 스마트팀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예. 자, 여러분 부러우면 박수 치는 겁니다. 박수! 후후! 자, 축하합니다. 천안 사랑 마라톤 축하합니다. 사 위. 자, 이어서 삼 위 오창 오수마라톤 클럽 은정팀 축하합니다. 자, 이 위 김제 마라톤 클럽 사 다시 일 축하합니다. 영예 일 위 팀 오산 십 킬로미터 축하합니다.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몬스터한 좋아요.
구독과